안녕하세요. 창오성 도전 일 넴 진봉 장곤 공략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진봉 공략은 간단합니다. 메인 탱커, 개방, 천양 세 명이 진봉을 구석자리로 데리고 가서 마크합니다. 그 외 모든 인원은 장곤 딜을 시작하고요. 장, 장곤 딜을 반 정도 하다 보면 장곤에게 더 이상 딜이 들어가지 않을 때가 옵니다. 이때 진봉을 때리고 있던 개방이 술을 세 번 먹이면 음주, 과음, 만취의 순서가 되는데, 어, 만취가 되면 광역기를 시전합니다. 이때 장곤을 탱, 탱킹하고 있던 사람이 어, 진봉의 광역기 범위 안까지 장곤을 데리고 들어가고요. 그 광역기를 장곤한테 맞추면 다시 딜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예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장곤을 계속 때려서 잡고 그 이후에 장곤 잡은 이후에 진봉 그냥 딜하면 됩니다. 막히는 구간은 없고요. 예, 공략은 여기까지고요. 자막으로 같이 설명하겠습니다.